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골 카페지기입니다. 날씨가 진짜 많이 추워졌어요. 겨울은 겨울인가 봅니다. 어, 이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면 그 눈보라 속에서 헤매고 있는 대한민국에도 봄이 찾아오겠죠. 다 같이 봄을 기다리시자고요. 저는 이 겨울이 다 가기 전에 대한민국에 봄이 찾아오고 있음을 알리는 중대한 사건이 터질 것 같다는 개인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희망을 가져보시자고요. 오늘은 그 영상에서 보는 바와 같이 세월호에 대해서 주절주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오늘 내용은 제가 팔월 달에 페이스북 나는 자유우파다 그룹에도 올렸었던 내용인데요. 그 유튜브로도 세월호의 진실을 좀 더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올 여름에 진도 솔비치가 오픈을 했어요. 그 경쟁이 좀, 그러니까 예약 경쟁이 좀 많이 심했다는데 저는 운 좋게 예약이 돼서 팔월 초에 가족여행으로 진도 솔비치를 다녀왔습니다. 기회가 되시면 한 번쯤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잘 꾸며놨어요. 예, 저는 경기도에 사는데 거리가 멀어서 도로에서 허비하는 시간이 조금 많다는 게 좀 흠인데 한 번쯤은 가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두 번은 안 갈 것 같아요. <laughs> 인간적으로 너무 멀어요. 각설하고 막상 진도에 가보니까 뭐 딱히 가볼 만한 곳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겸사겸사해서 그 뜨거웠던 그 팽목항을 다녀왔습니다. 처음에는 가면서도 딱히 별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뭐 세월호 유가족들 등에 업고 그 세월호의 진실을 밝히라고 그렇게 막 떠들어대던 사람들이 정권 잡은 지가 이 년이나 지났잖아요. 그래서 그 시점에서 팽목항은 지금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 뭐 이런 단순한 궁금증 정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솔직히 팽목항 도착하자마자 바로 욕부터 나오더라고요. 자, 이 사진을 한번 보세요. 이게 팽목항 초입에 세워진 안내판인데요. 이게 뭐라고 써있죠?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알림. 이곳에 있는 추모물들은 국민해양안전관 추모시설에 보존될 예정이오니 훼손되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진도군수. 자, 그럼 국민해양안전관 추모시설에 보존될 아주 중요한 추모물들이 과연 어떻게 관리되고 있었는지 한번 봐야겠죠.
자, 이 사진은 국민들이 단원고 학생들의 안타까운 죽음을 애도하면서 본인의 진심을 다해 달아놓은 리본들입니다. 사진으로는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리본에는 그 단원고 학생들을 추모하는 국민들의 그 메시지가 절절히 적혀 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다 낡고 해져서 누더기가 돼 있습니다. 색깔도 다 바라고요. 아니, 추모시설에 보존될 거니까 훼손하지 말라며. 근데 니들이 관리를 하도 잘해서 벌써 이렇게 심하게 훼손돼 버렸네. 자, 다음 사진입니다. 이건 그 세월호 사건의 상징이죠. 그 노란 리본 위에 그 얹혀있는 세월호 모양의 철제 구조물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전체가 다 시꺼멓게 녹슬어 버렸어요. 그 가까이 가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완전히 부식돼서 손으로 툭 건드리면 금방 부서질 것 같더라고요. 팽목항에 있는 등대입니다. 그 노란 리본이 훼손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참 관리 잘 되고 있어요. 그죠? 자, 이 사진은 그 아이들이 직접 그려서 그 모자이크 형식으로 붙여놓은 도자기 타일이에요. 그런데 저렇게 깨져서 없어졌는데 그대로 방치되고 있었습니다. 저 아이들은 안타깝게 죽은 그 단원고 형아, 누나, 그 오빠, 언니를 위해 그래도 정성을 다해서 저 타일을 만들었을 텐데요. 자기가 만든 타일이 저렇게 망가져 버렸다는 걸 알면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요? 청소도 안 하는지 쓰레기가 날아다니고 있고요. 지들이 단원고 학생들 제일 생각하는 채 하면서 경쟁하듯이 걸어놨던 그 좌파 단체들 많잖아요. 그 현수막이 다 떨어져서 어지럽게 흩어져 있습니다. 자, 잘 보셨나요? 예, 이게 세월호의 진실입니다. 그 세월호의 진실을 밝히라고 그렇게 소리치던 자가 대통령이 됐는데 이게 뭡니까 이게. 좌파하고 빨갱이들은 빼고 저기에 리본을 달아놨던 대다수의 선량한 국민들은 적어도 그 마음만큼은 진심이었다고요. 진심으로 단원고 아이들을 애도하고 슬퍼했다고요. 그 국민들의 진심을 저렇게 이용만 해먹고 방치하는 게 정의입니까? 더 황당한 건 뭔지 아세요? 제가 그 지난 금요일 날 그 진도군청에 직접 전화해봤더니 저 추모물 전시하겠다던 국민해양안전관이 어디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없대요. 문재인 당선된 지 지금 이 년 반이 됐는데 아직도 안 지은 거예요. 와, 진짜 정말 개새끼들 아닙니까? 그렇게 막대한 세금 들여서 세월호 인양했죠. 그래서 세월호 진실 밝혀졌나요? 뭐 박 대통령이 인신공양했다면서요. 일곱 시간 동안 막 구술했다느니 뭐 그런 그렇게 무성하던 세월호 관련 음모 뭐 밝혀냈나요? 아니, 밝혀낼 의지는 있었나요?
집권하자마자 보여주기식 쇼하느라고 수천억 바다에 퍼부어놓고 밝혀낸 사실이 뭔데 도대체. 그 깨알같이 또 인양업체도 또 중국 업체네. 아우씨, 브라질 진짜. 효순이 미선이 사건 때도 그렇고 세월호 때도 그렇고 좌파들은 그 안타까운 죽음을 교묘히 이용해서 군중들에게 분노와 증오의 감정을 주입하고 그 증폭된 그 감정 에너지를 철저히 빨아먹다가 단물 다 빠지면 입 싹 닫고 모르는 척하는 게 그게, 그게 좌파들의 특기예요. 지금도 보세요. 조국 사태 이후에 문정권 비리가 주체하지 못할 정도로 터져 나오니까 또 세월호 우려먹으려고 하잖아요, 지금. 아니, 이 년 반 동안 뭐 하다가 이제 와서 또 압수수색인데. 곰탕도 이 정도까지는 못 우려먹겠다, 이 새끼들아. 민식이법도 마찬가지예요. 아니, 조금만 찬찬히 법안 뜯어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법이라는 거 누구나 다 아는데 그 민식이 안타까운 죽음 이용해서 또 국민들에게 분노를 주입하고 있잖아요. 그것도 대통령이라는 작자가 직접 나서서. 아니, 오마이뉴스 이, 이 새끼들은 정말 제목 뽑는 거 보면 정말 하, 일침은 뭐가 일침이야. 그냥 헛소리한 거지. 아니, 무작위로 선정된 국민과의 대화에서 제일 첫 번째 질문한 사람이 그 민식이 엄마라는 게 납득이 가냐고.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과실로 교통사고 낸 사람이 장기 적출을 하려고 그 목적을 가지고 인신매매한 흉악범보다 더 중하게 처벌을 받아야 된다는 걸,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도대체 몇 명이나 되냐고. 열심히 살아가는 평범한 가장이 일순간에 그냥 무기징역형을 받은 범죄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문해층이 몇 명이나 되냐고. 이런데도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현실 똑바로 바라보지 못하고 오직 그 정신승리만 하고 있는 대깨문들아. 정말 나는 니들이 정말 안쓰럽다. 진심이다 이건. 아휴, 오늘은 제가 좀 너무 많이 흥분한 것 같네요. 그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공감되셨다면 주위에 공유도 해주시고요. 그 빨간 버튼 눌러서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날씨는 추워도 행복한 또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항상 감사합니다.